코로나19로 민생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민생 위기는 자영업자와 비정규직을 비롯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더욱 혹독합니다. 정치권에서는 코로나 민생 위기를 극복한다며 이런저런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당 대표가 이익공유제를 주장하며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여당 대표가 주장한 이익공유제가 과연 코로나 민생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겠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익공유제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익공유제를 처음 꺼내든 건 민주당 이낙연 대표였습니다.
코로나로 많은 이득을 얻는 계층이나 업종이 코로나 이익의 일부를 사회에 기여해 피해가 큰 쪽을 돕는 다양한 방식을 우리 사회도 논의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방금 영상에서도 보았지만 여당 대표가 주장하는 이익공유제는 코로나 시기에 특수를 누린 IT, 은행, 플랫폼 등의 업계가 이익의 일부를 출연하여 피해 지원에 활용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을 비롯한 수구보수 세력은 사회주의적 정책이다, 기업 옥죄기다 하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사실 이익공유제는 이번에 처음 나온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는 줄곧 협력이익공유제를 주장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명박 정부는 초과이익공유제를, 박근혜 정부는 협력이익분배제에다 무역이익공유제까지 주장했습니다. 이들 주장의 공통점은 이익을 낸 기업이 협력사나 종업원과 이익을 나누면 정부는 세제 지원 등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으로 기업의 자발적 참여를 유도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겠지만 회사가 이익을 냈을 때 노사가 단체 협상을 통해 성과급 분배를 논의한다던가 영화에 출연한 배우가 출연료 외에도 관객 수에 따라 러닝 개런티를 받는 것도 넓게 보면 이익공유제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익공유제를 두고 사회주의라고 비난하는 것은 어거지일 뿐입니다. 우리나라 불평등 지수는 OECD 국가 중 미국 다음으로 높습니다. 사회 양극화가 사회 문제로 대두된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거기다 코로나까지 덮쳐 사회 경제적 불평등이 갈수록 심화되고 민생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도 특수를 누린 업계 이익의 일부를 피해 지원에 활용하자는 주장은 사회정의 측면에서 바람직한 일입니다.
강제적인 수단보다는 공동체 회복을 위한 연대와 협력의 정신으로 자발적인 참여 방안을 마련하고 이를 통해 성장과 분배의 선순환을 유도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기업의 자발성에 기초한 코로나 이익공유제가 실효성이 있겠는가 하는 점입니다.
자영업자들의 고통을 덜어주겠다며 착한 임대료 운동을 전개했는데 여전히 자영업자가 받는 가장 큰 고통은 바로 임대료입니다.
설문조사 결과 착한 임대인 운동으로 실질적인 효과를 봤다는 소상공인들은 전체 10% 남짓에 불과했습니다. 응답자 60%는 건물주가 아닌 임대료를 내는 소상공인들에 대한 직접 지원을 바란다고 답했습니다.
착한 임대료 운동도 실패한 마당에 기업의 자발성에 의존한 이익공유제가 성공할 리 있겠습니까? 일각에서 이익공유제를 두고 정부가 해야 할 일을 기업에게 떠넘긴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코로나 민생위기는 기업을 비롯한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위기 극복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야겠지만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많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더구나 정부는 국회 의석 180여 석에 달하는 여당의 전폭적인 지원까지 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적극적인 재정 정책으로 악화일로로 내몰린 민생위기를 타개해야 합니다. 사실 OECD 국가와 비교하여 재정 여력도 충분합니다. 4차 재난지원금 지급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자영업자 피해보상 특별법도 시급히 제정해야 합니다. 정부 여당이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효성도 의심스러운 이익공유제 논란을 접고 과감한 재정정책으로 민생위기를 타개해 나가길 촉구합니다.